안녕하세요, 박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두나입니다.
네, 여름 특집 생방송 음악 캠프, 오늘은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 컬트 삼총사의 노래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네, 노래 제목이 아주 재미있고 독특하죠? 어설픈 엘비스와 살찐 마돈나의 사랑.
네, 예.
이번에는 컬트 삼총사가 어설픈 엘비스로 변신하셨어요.
그럼요, 컬트 삼총사가 어설픈 엘비스라면 저희가 살찐 마돈나로 한번 변신해볼까요?
<laughs> 네.
네, 오늘 생방송 음악 캠프는요, 1, 2부로 나누어서 1시간 50분 동안 여름 특집으로 함께 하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가수들이 많이 나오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요, 2년 만에 돌아온 대형 가수 박미경 씨와 여성 트리오 디바의 컴백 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만능 엔터테이너 임창정 씨의 고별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여름 특집 생방송 음악 캠프 이번 무대는 장안에 소문난 9명의 힙합 전문 춤꾼으로 구성된 피플크루의 무대입니다. 우리와 함께.
우리와 함께.